찜질기의 최종 완결판 매직 핫! 전기가 필요 없다. 배터리도 필요 없다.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하는 불편함도, 뜨거운 물에 넣어야 하는 번거로움도 없습니다. 그 어떤 것도 필요 없이 마술처럼 찜질을 할 수 있는 기적의 찜질 매직 핫! 직접 경험하지 않고는 믿어지지 않는 놀라운 찜질 효과.
어머머, 정말 신기하네.
상상 이상의 열폭풍 찜질 지금 시작됩니다.
오, 뜨거워라. 와, 제가 이거 착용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도요. 오, 이 후끈함이. 와, 그리고 정말 신기하고 마술 같은 게 이거 한번 보세요. 지금 여기에 그 어디에 전기선도 없고 배터리도 없고, 그렇다고 제가 전자레인지에 돌린 것도 아니거든요. 그런데 처음에는 따끈따끈하다가 나중에는 후끈후끈 그 뜨거운 느낌. 이 벨트 자체는 뜨겁지 않은데 피부에만 반응해서 뜨거운 느낌을 주는 그 첨단 기술. 그 비밀은요, 여기 안쪽에 숨어 있습니다.
전기석이라 불리우는 토르말린, 게르마늄, 맥반석, 황토, 유황, 열 전달에 탁월한 광물질 등 내추럴 핫 복합 성분을 안쪽에 쫙 도포. 인체에 반응하여 후끈한 열감을 통해 강력한 찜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착용 전과 착용 후의 놀라운 온도 차이. 열화상 촬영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 찜질 효과. 딱 착용만 하십시오. 그냥 착용만 하면 후끈후끈.
와, 진짜 차기만 했는데 후끈후끈하네.
저절로 열이 펄펄.
아, 뜨거워. 어머머, 정말 신기하네.
폭풍 같은 온열 찜질. 늘 차가워서 고민되는 복부, 허리 찜질에도, 집안일을 하면서도, 회사에서도, 나이 드신 부모님들, 추운 야외 활동 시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나 착용만 하면 후끈후끈 훅훅 폭풍 찜질을. 착 붙는 밀착감, 탁월한 착용감으로 옷 속에 착용을 해도 아무도 모르게 간편하고 쉽게 반영구적으로 할 수 있는 찜질기.
그냥 착용만 하면 끝! 정말 똑똑한 찜질기 매직 핫! 오, 못 믿으시겠다고요? 그러면 일주일간 한번 써보세요. 칠 일간 무료 체험을 해보시고도 이 후끈후끈한 강력함, 이 마술 같은 느낌 못 느끼신다면 저희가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리겠습니다.
찜질기의 최종 완결판 매직 핫! 아무것도 필요 없이 인체 반응 알아서 후끈후끈.
딱 착용만 하십시오. 그냥 착용만 하면 후끈후끈 저절로 열이 펄펄. 마술이 아닙니다. 기술입니다. 전기석이라 불리우는 토르말린, 게르마늄, 맥반석, 황토, 유황, 열 전달에 탁월한 광물질 등 natural hot 복합 성분을 안쪽에 쫙 도포. 인체에 반응하여 후끈한 열감을 통해 강력한 찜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더 이상은 없다. 찜질기 최종 완결 매직 핫! 첫째, 후끈한 찜질 효과. 보십시오. 착용 전과 착용 후의 놀라운 온도 차이. 열화상 촬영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 찜질 효과. 그냥 후끈함, 그냥 뜨끈함이 아닙니다. 피부 속까지 쏙쏙 파고드는 온열 효과. 찜질 후에도 쉽게 가시지 않고 오래오래 지속되는 후끈한 열감으로 찜질 효과 백 점. 둘째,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. 번거로운 찜질은 이제 그만. 언제 어디서나 착용만 하면 열이 쑥쑥 후끈후끈. 전기선이 필요 없어 집안일을 하면서도 회사에서도 아주 가벼워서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언제라도 원할 때 찜질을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셋째, 경제적입니다. 전기료가 들지 않습니다. 배터리 구입도 필요 없습니다. 찜질을 하는데 일체 추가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. 또한 두고두고 계속 사용할 수 있는 반영구적 제품이라 더욱 경제적입니다. 늘 차가워서 고민되는 복부, 허리 때문에 고민인 분들 허리 찜질에도, 딱딱하게 뭉친 어깨 찜질에도, 무릎을 후끈하게 하고 싶을 때 한 번 사용하는 일회용 제품이 아닙니다. 두고두고 계속 사용하는 반영구적 찜질기. 모든 신체 부위 온가족 찜질을 간편하고 쉽게 반영구적으로 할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